보통은 히알루론산 필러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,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는 몸에 들어갔을 때 자연스럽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에 걸쳐 없어져서 안전하다고 하지만 없어지기 때문에 결과가 오래 유지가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있겠죠. 안정적이고 정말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필러가 있다면 가장 이상적인 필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아테콜 필러는 바로 그런 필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입니다. 자, 오늘은 아테콜 필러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필러의 경우는 콜라겐이 칠십오 퍼센트고 피엠엠에이라는 고분자 물질이 이십오 퍼센트인 콜라겐 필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필러는 십 년 이상 정말 오래 유지될 수 있는 반영구 필러인데요. 큰 매력 포인트는 이 필러가 안전하다는 겁니다. 아테콜 필러처럼 오래 지속되는 몇 가지 필러들이 있는데요. 문제는 이동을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여기다 주사를 맞았는데 몇 년 뒤에 여기가 있다. 그러면 너무 곤란하겠죠. 얼굴이 이상하게 변할 수 있으니까요. 아테콜 필러의 경우는 몸 안에 들어갔을 때 필러에 있는 콜라겐 성분들이 자신의 콜라겐으로 바뀌면서 아주 미세하게 우리 몸과 어떤 브릿지, 다리를 형성하기 때문에 절대 이동하지 않고 우리 몸속에 안정적으로 오래 있는 그러한 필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일선에서 이 필러를 거의 이십 년 이상 쓰고 있는데, 예전에 했던 분들을 제가 봤을 때 그 자리에 그대로 거의 대부분 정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은 그 자리에 계속 있다고 제가 확인을 했고요. 이동이 거의 없는 필러이고 한번 자리를 잡으면은 그 이물질 반응이나 딱딱해지는 부작용이 거의 없는 아주 안전한 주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모든 필러들은 아주 드물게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아테콜 필러도 이물질이기 때문에 이물질 반응이 아주 드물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. 제 경험으로 본다면 필러를 놓는 어떤 중요한 테크닉이 문제일 것 같고요. 한 부위에 다량의 필러를 주사할 경우에 이물질 반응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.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에도 이물질 반응이 나타났을 때 딱딱해지는 부작용이 있고요. 이렇게 되면은 완벽한 제거는 어렵습니다. 아테콜의 경우는 이 딱딱하게 되는 그런 부작용의 문제가 오히려 히알루론산 필러보다도 훨씬 더 적다고 할 수 있고요. 만약에 딱딱해지거나 문제가 있을 때는 수술적인 요법으로 제거를 할 수는 있지만 정말 이런 경우가 거의 몇만 분의 일 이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가장 이상적인 필러는 저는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는 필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유는 콜라겐이야말로 우리 몸속의 일부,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성분이죠. 이 콜라겐으로 되어 있는 필러가 들어와서 내 몸 안에 일부의 콜라겐으로 변하고 또 안정적으로 있다면 이상적인 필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아테콜이야말로 정말 잘 시술했을 때 가장 우리 몸과 안정적으로 연결되는 가장 안전한 주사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이상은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